우리나라에는 백삼 위의 순교 성인이 계십니다. 이 중에서 구십삼 위는 한국인 성인이시고 나머지 십 위는 프랑스인 주교님과 신부님이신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순교자 대축일을 맞아서 한국 순교 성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인들의 순교 시기를 살펴보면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 때 가장 많은 예순일곱 분이 순교하셨고요. 천팔백사십육 년 병오박해 때에 아홉 분이, 그리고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 때는 열일곱 분이 순교하셨습니다. 순교하신 장소는 서울 서소문밖 네거리 형장에서 가장 많은 마흔네 분이 순교하셨고요. 한강 새남터에서 열한 분이, 당고개에서는 아홉 분이 순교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주의 숲정이에서 일곱 분이, 충청도 보령의 갈매못에서 다섯 분이 순교하셨고, 평양과 대구 그리고 광주에서 각각 한 분씩 순교하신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 밖에는 감옥에서 교수되시거나 옥사하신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순교 성인들을 연령별로 구분해보면 사십 대에 순교하신 분들이 가장 많았다고 하는데요. 가장 나이가 어린 순교자는 열네 살에 순교한 성 유대철 베드로, 그리고 가장 나이가 많은 순교자는 일흔아홉 세의 성녀 유체칠리아라고 합니다. 한국 성인 구십삼 위 중에서 성직자였던 분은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나머지 순교자는 모두 평신도였다고 하는데요. 이 사실만으로도 한국교회가 발전해 나가는데 평신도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순교 성인의 또 하나의 특징은 가족 성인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부부지간, 부자지간, 그리고 형제간 등의 가족이 함께 순교한 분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이광원 성인은 아내와 딸, 동생 등 네 명의 가족이 순교했고요. 최창욱 성인은 아내와 딸 사이가, 그리고 허계임 성녀는 딸 둘과 시누이, 외손녀 등 가족 다섯 명이 순교를 해서 가족 성인 최고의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몇 명의 순교자가 탄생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한 통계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백삼 위 성인을 중심으로 만 명 정도가 넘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아직 성인품에 오르지 못한 순교자들에 대해서는 시복 시성을 준비하기 위한 조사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순교자 하면 보통 백삼 위의 성인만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알려지지 않은 순교자분들이 더욱 많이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요. 앞으로는 성인 품에 오르지 못한 순교자들을 위해서도 기도드리고 또 공경하는 마음을 갖도록 해야겠습니다.